미치겠다, 미치겠다. 어, 미치겠다. 와, 이거 어떻게 바람 다음에 사진 찍으세요. 사진 찍으시라고.
자, 뒤에 조심하십시오. 자, 문 들어가십니다. 문 들어가십니다.
홍준표, 홍준표 대통령. 자, 이거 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네, 좀 조용해 주셔야 돼요.
파이팅입니다!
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육성으로 해야 돼요. 네. 좀 조용히. 이제 오늘부터 사흘간, 오늘, 내일, 그리고 모레 걸피 나흘간 투표를 합니다. 모바일 투표를 이틀하고 그 다음에 에이알에스 투표를 합니다. 이번에 대구 경북에서 제 고향에서 압도적으로 좀 밀어주시면 제가 바로 대통령이 됩니다.
네!
오십 년 전에 열여덟 살 때 동대구역에서 야간 열차를 타고 서울로 갔습니다. 아는 사람 한 사람 없고 친구 친척 없는 서울에 올라가서 저 혼자 고학하고 열심히 살았습니다. 저는 부모님으로부터 유산을 일 원도 받은 일이 없습니다. 그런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바른 정신은 받았습니다. 남을 해코지하지 말고 열심히 노력해서 네 힘으로 살아라.
그야말로 맨주먹으로 살았습니다. 그래서 제 힘으로 검사했고 또 세력을 넘지 않고 제 힘으로 국회의원을 다섯 번 했습니다. 홍준표! 옆에 국회의원이 없다, 그런 식으로 비아냥되는데 나는 그런 사람 안 데리고 하기 때문에 대통령이 돼도 아무런 빚진 게 없습니다.
홍준표! 홍준표! 홍준표!